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되는 제십칠 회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의 성화가 구월 십사일 통영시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의 성화는 지난 사일 경북 청도를 거쳐 밀양과 창원을 지나 경남도민의 뜨거운 환영 속에 경남도청에 안치되었습니다. 제십칠 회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의 성화봉송은 열한 시 통영 나들목을 지나 열한 시 이십 분 항남오거리에서 강근식 부의장이 첫 주자로 출발하여 북신 사거리를 지나 장대 삼거리를 거쳐 열한 시 오십 분 통영시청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환영 행사에는 김동진 통영시장을 비롯해 강혜원 시의장과 시청 공무원 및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여해 자리를 빛냈으며 축하 공연으로 현악사 중주, 앨리스의 공연과 놀이펫 세터의 풍물 공연으로 환영 행사의 흥을 돋구었습니다. 이날 성화봉송의 마지막 주자는 정동배 한산대첩 기념사업회 이사장이 마지막 성화봉송 주자로 나서 통영시청에 들어왔고, 시청에 도착한 성화는 십사만 통영시민을 대표해 김동진 통영시장에게 성화가 전달되어 힘차게 흔들며 봉송단을 반갑게 맞이한 가운데 풍물 공연을 가졌습니다. 이날 환영사에서 김동진 통영시장은 인천에서 아시아의 대화합 잔치가 평안케 치러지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번 대회에 통영선수단이 태극마크를 달고 아시안게임에 출전하는 통영시청 소속 트라이애슬론팀이 금메달을 위해 달리고 있다고 밝힌 후 통영시민의 많은 응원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강혜원 시의장은 성화봉송단을 환영한다고 서두를 꺼내고 성화봉송 주자 여러분과 열렬히 환영해주신 통영시민에게 감사드리며 성공적인 대회가 되길 바라며 사십억 아시아인들에게 평화와 화합을 가져다주는 성공된 대회가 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흥모 조직위 성화봉송 팀장은 답사에서 환영해주신 통영시민께 감사드리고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성공적인 대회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놀이펫 세터의 환영 공연을 마친 후 강혜원 시의장은 성화봉송단에게 성화를 인계하여 힘차게 달려온 성화는 통영시청을 떠나 거제로 향해 출발했습니다. 한편 인천 아시안게임 성화의 경남지역 성화봉송은 지난 팔월 이십구일 진주와 산청을 시작으로 이날 밀양과 창원에 평화의 빛을 밝혔고 오일 통영, 거제 등 경남 여섯 개 시군 마흔아홉 개 구간 이백이십칠 킬로미터를 지나 부산으로 주자와 차량에 의해 봉송될 예정입니다.